기찬아, 내가 숨겨온 마지막 비밀 카드가 바로 태오라는 사실을 재인이 알게 된다면? 황기찬의 웃음이 법정을 가득 메우던 그 순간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반전이 시작되었습니다. 기찬이 웃으며 꺼낸 건 바로 태오와의 비밀 계약서였거든요. 세계적인 아트딜러 태오가 단순히 미술품 거래만을 위해 한국에 온 게 아니었습니다. 그는 황기찬과 손을 잡고 와이엘그룹의 해외 자산을 은밀하게 빼돌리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었던 거예요. 강재인이 모든 걸 되찾겠다고 다짐했지만 이미 상당 부분이 해외로 빠져나간 상황이었던 겁니다. 재인은 아버지 강규철이 쓰러진 후 회사 실권을 쥐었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기찬과 태오가 이미 핵심 자산들을 해외 페이퍼 컴퍼니로 이전시켜 놨더라고요. 재인이 법정에서 승리해도 빈 껍데기만 손에 넣게 되는 상황이었던 거죠. 기찬의 웃음 속에는 바로 이런 비장의 패가 숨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어요. 태오가 바로 황지호의 친아버지였다는 거예요. 강세리가 그토록 숨기려 했던 황지호의 출생 비밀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세리는 젊은 시절 유학 중에 태오와 만나 황지호를 낳았고 이 사실을 평생 숨겨왔던 거예요. 태오 역시 자신의 아들이 한국에 있다는 걸 최근에서야 알게 되었고 그래서 한국행을 결정한 거였어요. 김도윤은 동생 김도희의 죽음을 파헤치던 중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도희가 마지막에 조사하던 건 단순한 횡령 사건이 아니라 와이엘그룹과 태오의 불법 자금 세탁 루트였던 거예요. 도희는 죽기 직전 이 모든 증거를 정호성에게 맡겼는데 정호성이 바로 전직 항해사 출신답게 국제 금융 루트를 꿰뚫고 있었거든요. 지금부터 진짜 중요한 얘기 시작합니다. 태오의 등장으로 모든 관계가 뒤바뀌기 시작했어요. 강세리는 태오가 한국에 나타나자 극도로 불안해했습니다. 황지호가 자신의 친아버지를 만나게 되면 모든 진실이 드러날 테니까요. 세리는 지금까지 황지호에게 아버지가 일찍 사고로 죽었다고 거짓말을 해왔거든요. 하지만 태오는 아들을 찾기 위해 한국에 왔고 세리는 이를 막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황기찬이 바로 이 약점을 파고들었어요. 기찬은 세리에게 태오가 황지호의 친아버지라는 사실을 재인에게 폭로하지 않으려면 나와 손을 잡으라고 협박했던 거죠. 세리는 어쩔 수 없이 기찬의 편에 서서 재인을 배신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재인은 세리의 갑작스러운 배신에 충격을 받았어요. 세리야, 왜 갑자기 이래? 우리 친구 사이 아니었어? 재인이 애절하게 물었지만 세리는 미안해 재인아, 하지만 난 내 아들을 지켜야 해라며 등을 돌렸습니다. 재인은 세리가 숨기는 비밀이 뭔지 전혀 몰랐거든요. 김도윤은 정호성으로부터 도희가 남긴 마지막 증거들을 받게 되었어요. 그 안에는 태오와 황기찬의 비밀 거래 내역, 해외 계좌 정보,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도희 사고 당일의 블랙박스 영상이 들어있었습니다. 도윤의 손이 떨렸어요. 도희야, 내가 목숨 걸고 지켜낸 증거구나. 최자영의 치매가 갑자기 호전되는 순간들이 있었는데요. 그때마다 자영은 과거의 기억을 또렷하게 떠올리며 중요한 단서들을 제공했습니다. 재인아, 그 사람. 태오라는 사람 조심해야 해. 예전에 내 아버지랑 사업하다가 큰 사고가 났었거든. 자영의 말을 통해 태오와 강규철 사이에 과거 어떤 일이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강규철이 의식을 되찾으며 한 첫마디가 바로 태오가 돌아왔나? 였어요. 규철은 이십 년 전 태오와의 사업 실패로 큰 손실을 입었고 그때부터 태오를 경계해왔던 거죠. 규철이 쓰러진 것도 태오가 다시 나타났다는 소식을 듣고 받은 충격 때문이었습니다. 황지호는 엄마 세리의 이상한 행동을 눈치채기 시작했어요. 평소와 달리 전화 통화를 숨기고 밤늦게 나가는 일이 잦아졌거든요. 지호는 엄마 요즘 왜 이상해? 뭔가 숨기는 거 있어? 라고 물었지만 세리는 아무것도 아니야 라며 대답을 피했습니다. 도유경은 병원에서 우연히 태오를 만났어요. 태오가 황지호의 혈액형과 유전 정보를 은밀하게 조사하려 한다는 걸 눈치챘거든요. 유경은 이 사실을 도윤에게 알렸고 도윤은 태오가 단순한 아트딜러가 아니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친엄마가 누군지 궁금한 상황인데요. 사실 태오에게는 또 다른 비밀이 있었어요. 태오는 진짜 캐서린의 오빠였는데 캐서린이 바로 강재인의 진짜 생모였던 거예요. 재인은 지금까지 최자영을 친어머니로 알고 있었지만 실제로는 입양된 아이였습니다. 캐서린은 젊은 시절 강규철과 사랑에 빠져 재인을 낳았지만 가족의 반대로 재인을 규철에게 맡기고 해외로 떠날 수밖에 없었어요. 태오가 한국에 온 진짜 목적은 조카 재인을 찾기 위해서였습니다. 캐서린이 죽기 전 태오에게 내 딸을 찾아서 진실을 알려달라고 부탁했거든요. 하지만 태오는 이 사실을 당장 공개할 수 없었어요. 황기찬이 이미 자신의 약점을 알고 있었고 기찬과의 거래를 통해서만 재인에게 접근할 수 있었거든요. 노숙자인 기찬의 어머니는 아들의 변화를 가장 예리하게 파악했어요. 기찬아, 내가 뭔 짓을 하고 있는지 다 안다. 그 외국인과 손잡고 남의 재산 훔치려는 거 아냐? 하지만 기찬은 어머니는 모르셔도 돼요 라며 냉정하게 대답했습니다. 정윤희는 도희의 유품을 정리하던 중 딸이 마지막으로 남긴 녹음 파일을 발견했어요. 엄마, 만약 내가 사고를 당한다면 그건 절대 우연이 아닐 거예요. 내가 파헤친 진실 때문일 거예요. 윤희는 이 녹음을 듣고 오열했지만 동시에 딸의 억울함을 반드시 풀어주겠다는 각오를 다졌습니다. 황기만은 동생 기찬의 계획에서 배제되자 분노했어요. 야, 황기찬. 형이라고 우습게 봐. 그 외국놈이랑 무슨 거래를 했는지 다 털어놔. 하지만 기찬은 형을 철저히 무시했고 기만은 복수를 결심했습니다. 김보람이는 도윤 삼촌의 변화를 순수한 눈으로 지켜봤어요. 삼촌, 요즘 왜 자꾸 울어? 엄마 때문에 슬픈 거야? 보람이의 순수한 질문에 도윤은 더욱 마음이 아팠지만 동시에 조카를 위해서라도 진실을 밝혀야겠다는 의지를 다졌습니다. 강승우는 회사에서 이상한 낌새를 느꼈어요. 기획팀에서 진행하는 프로젝트들이 모두 해외 투자와 연결되어 있었고, 승우는 누나 회사에 뭔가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아라며 재인에게 경고했습니다. 강미란은 해외 생활 경험을 바탕으로 태오의 정체를 파악하려 했어요. 미란이 조사한 결과 태오의 아트딜러 사업 뒤에는 거대한 자금 세탁 네트워크가 숨어 있었습니다.
규철 오빠, 이 사람 절대 믿으면 안 되겠어요. 재인은 모든 진실이 하나씩 드러나면서 혼란스러워했어요. 세리의 배신, 기찬의 음모, 그리고 자신의 출생 비밀까지. 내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모든 게 거짓말이었다는 거야? 재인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지만 동시에 진실을 마주할 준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도윤은 마침내 도희 사고의 진범을 찾아냈어요. 블랙박스 영상을 분석한 결과 사고를 낸 차량이 태오가 한국 체류 중 사용하던 렌터카였던 거죠. 하지만 사고 당일 그 차를 운전한 건 태오가 아니라 다른 누군가였습니다. 그 누군가는 바로 황기찬이었어요. 기찬이 태오의 차를 빌려서 도희를 의도적으로 치었던 거죠. 태오는 처음에는 이 사실을 몰랐지만 나중에 알게 되면서 기찬에게 약점을 잡히게 되었습니다. 기찬은 내가 차를 빌려준 것도 공범이야. 경찰에 신고하면 너도 끝장이야 라며 태오를 협박했던 거예요. 세리는 태오가 기찬에게 휘둘리는 걸 보면서 점점 양심의 가책을 느꼈습니다. 내가 황지호를 지키려고 한 일이 결국 더 큰 죄를 만들고 있어. 세리는 재인에게 모든 걸 고백할지 진지하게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자영의 치매 증상이 일시적으로 완전히 사라지는 순간이 왔어요. 그때 자영이 재인에게 한 말이 모든 걸 바꿔놓았습니다. 재인아, 너는 내가 낳은 아이가 아니야. 하지만 그게 뭐 어때? 엄마는 엄마야. 재인은 충격을 받았지만 자영의 진심 어린 사랑을 느낄 수 있었어요. 태오는 마침내 재인 앞에 나타나 진실을 털어놓았습니다. 재인 씨, 저는 당신의 외삼촌입니다. 당신의 친어머니 캐서린은 제 여동생이었어요. 재인은 그럼 제 친아버지는 누구예요? 라고 물었고 태오는 강규철 회장님이 당신의 친아버지가 맞습니다 라고 답했어요. 모든 진실이 드러나면서 황기찬의 계획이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태오가 기찬과 손을 끊고 재인 편으로 돌아섰거든요. 기찬은 마지막 발악으로 그래도 이미 늦었어. 회사 자산의 절반은 이미 내 손 안에 있다고. 라고 소리쳤지만 도윤이 확보한 증거들로 인해 모든 불법 거래가 무효화되었습니다.
세리는 결국 재인 앞에서 무릎을 꿇었어요. 재인아, 미안해. 내가 너무 비겁했어. 황지호를 지키려다 보니 너를 배신하게 됐어. 재인은 세리의 손을 잡으며 이제 모든 걸 털어놔. 우리 함께 이 문제를 해결해보자라고 말했습니다. 황지호도 마침내 자신의 친아버지가 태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충격을 받았지만 태오가 진심으로 자신을 찾고 있었다는 걸 알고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 정말 아버지인가요? 황지호의 떨리는 목소리에 태오도 눈물을 흘렸어요. 도윤은 마침내 도희의 복수를 완성했습니다. 기찬이 도희를 의도적으로 살해했다는 증거를 확보했고 법정에서 이를 증명해냈거든요. 도희야, 이제 너의 억울함이 풀렸어. 삼촌이 약속을 지켰어. 도윤의 눈에서 비로소 평안한 눈물이 흘렀습니다. 재인은 모든 진실을 알게 된 후 더욱 강해졌어요. 이제 진짜 시작이야. 우리 가족을 지키고 아빠 회사도 되찾을 거야. 재인의 눈빛에는 이전과는 다른 결의가 담겨 있었습니다. 친어머니 캐서린의 진실을 알게 되면서 재인은 자신의 정체성을 완전히 받아들일 수 있게 되었거든요. 황기찬은 결국 모든 죄를 인정하고 법의 심판을 받게 되었어요. 마지막 순간에 기찬은 내가 욕심이 너무 컸나 보다. 재인아, 미안하다라며 진심 어린 사과를 했습니다. 재인은 기찬을 용서하지는 않았지만 더 이상 증오하지도 않겠다고 다짐했어요. 강가족들은 모든 시련을 겪은 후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규철은 건강을 회복했고 자영의 치매도 사랑하는 가족들의 보살핌으로 호전되기 시작했어요. 승우와 미란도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김가족들도 도희의 억울함이 풀리면서 비로소 평안을 찾을 수 있었어요. 윤희는 도희야, 이제 편히 쉬렴나며 딸에게 마지막 인사를 건넸고 보람이는 엄마가 하늘나라에서 행복하다는 걸 믿게 되었어요. 태오는 황지호와의 관계를 회복하며 진짜 아버지가 되기 위해 노력했어요. 세리도 더 이상 비밀을 숨기지 않고 당당하게 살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세리와 재인의 우정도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회복되기 시작했어요. 도윤과 재인은 모든 시련을 함께 겪으면서 서로에 대한 믿음과 사랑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깨달았고 함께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가기로 약속했어요. 우리 앞에 또 어떤 일이 생겨도 함께 이겨나가자라며 손을 맞잡았습니다. 모든 갈등이 해결된 후 와이엘그룹은 새로운 전성기를 맞았어요. 재인이 정식으로 후계자가 되어 회사를 이끌게 되었고 태오는 정당한 사업 파트너로서 국제적 협력을 도왔습니다. 과거의 상처는 모두 치유되었고 새로운 희망찬 미래가 펼쳐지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이야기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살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